조금 낯선 한국어 삼십일 편입니다. 오늘 알아볼 단어는 골콤하다입니다. 이 단어는 뜯어볼수록 되게 재밌는 단어예요. 골콤하다는 냄새가 조금 고릿하고 콤콤하다라는 뜻의 형용사입니다. 즉, 고리다의 골과 콤콤하다의 콤이 합쳐진 단어네요. 그러면 고리면서 콤콤하다는 건 어떤 느낌일까요? 먼저 고리다는 썩은 풀이나 썩은 달걀에서 나는 것과 같이 고약하다란 뜻의 형용사고요. 콤콤하다는 곰삭은 생선이나 해산물 따위 또는 청국장이나 치즈 따위의 냄새와 같다라는 뜻의 형용사입니다. 쉽게 말해 골콤하다는 발효된 음식에서 나는 입맛 돋우는 냄새를 말합니다. 채만식의 소설 왕치와 소새와 개미에선 이렇게 쓰였어요. 부연 입쌀밥에 얼큰한 풋김치에 구수한 된장찌개에 짭짤한 자반갈치 토막에 골콤한 새우젓에 라고 말이죠. 새우젓이 골콤한 음식에 좋은 예시가 되겠네요. 이제 여러분의 식탁에서 골콤한 메뉴를 한번 찾아보시면 어떨까요?